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본문에 비추어 제목을 기대를 거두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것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은 모두가 우상 숭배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가족이 땔감을 줍고 불을 피워 빵을 만들어 하늘 여왕에게 바치고 온갖 신에게 전제를 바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분노를 당연히 가져왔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얼굴을 수치스럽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 백성들에게 제사보다 순종을 기대하셨다고 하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마음대로 자기들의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도 없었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그들은 자신들의 꾀만 따르고 자기 마음대로 악한 짓, 모든 악한 짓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예언자들을 보내어 경고하셨지만 그들은 워낙 고집이 세어 악한 일을 서심치 않고 행하였습니다. 예언자들이 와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듣지도 않고 또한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했지요. 결국 하나님은 그 세대를 끊어버리실 것이고 백성들은 황폐해진 예루살렘에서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어떤 말씀을 전하더라도, 전하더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백성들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고 어떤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라고 어, 규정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여호와께서 이 세대를 버리셨으므로 백성들은 머리털을 잘라서 던지고 헐벗은 언덕 위에 올라가서 슬피 울라고 예레미야는 말씀을 전하고 있죠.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은 제사가 아니라 순종이었습니다. 순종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또한 듣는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인격적으로 분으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에 귀를 막고 하나님께 얼굴을 돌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린 유다 백성들처럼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반드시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육 절 이십 절에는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마라 라고 말씀이 주고 있습니다. 칠 장 십육 절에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십칠 절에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십팔 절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십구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럼을 자취함이 아니냐. 이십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이 낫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이십이 절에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이십삼 절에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에 깨와 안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내가 너를 끊어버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롬.